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우리 영상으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잠언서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이 움막에서 사는 것보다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이 말씀으로 신용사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용사회. 요즘 세상은 신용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나라는 보면 완전하지, 완전하지는 않지만은 그나마 신용사회가 상당히 정착된 그런 시절을 살고 있죠. 감사한 일입니다. 이 신용사회를 구성하는 첫 번째 요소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정직입니다. 신용사회는 정직한 사람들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거짓이나 사기가 끼어들면 신용사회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너무나 거짓이 많고 또 너무너무 사기가 많습니다. 이 거짓과 사기라는 것은 그야말로 신용사회의 적이에요. 사람은 거짓으로 재물을 모아서는 안 됩니다. 아, 거짓으로 재물을 모으면 결국은 들통이 나게 되고 또 사기를 쳐서 재물을 모으게, 모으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해서 모으는 이런 재물들이 나중에는 불신 세상을 조성하게 되고 신용사회와는 점점 거리가 멀어져 가게 되는 거죠. 불신 세상을 만들어 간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정직으로 신용사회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그런데 성경은 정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진실하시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해서 성경을 떠나는 것은 다 거짓이요, 다 사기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떠나면 안 되죠. 세상이 성경 위에 놓여질 때에 정직한 사회가 되고 신용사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나마 이 신용사회가 나름대로 잘 구성된 곳이 바로 미국이나 유럽 같은 바로 기독교 국가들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이라는 책 위에 나라가 세워진 그런 나라들의 이 신용사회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속이는 말, 거짓과 사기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멸망에 이른다라는 그런 말이죠. 대한민국 최대의 금융사기 사건의 주인공은 장영자라는 사람이 이끄는 사건인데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 전두환 대통령의 친인척이었던 이 장영자 씨는 약 칠천억에 달하는 어음 사기 사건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번에 남편은 옛날에 중앙정보부 차장을 지낸 분이에요. 그리고 이순자 여사의 전두환 씨 부인이죠. 이순자 여사의 아, 그 삼촌 이규황이라는 분이, 이분이 장영자 씨의 형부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대통령과 가까웠던 그런 사이였죠. 그런데 그 당시 칠천억이라는 돈은 서울 시내에 아파트 약 일만 채를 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돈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십오 년을 형을 살게 되죠. 그리고 이분은 또 출소해서 백오십억대의 사기를 칩니다. 또 감옥에 잡혀가고, 그리고 또 이백이십억대의 사기를 치죠. 세 번 감옥을 갔다 왔는데 이십구 년을 감옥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작년에 이천십구 년이죠. 또 오억대의 사기를 쳐서 지금은 나이가 칠십오 세인데 감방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야말로 이런 분은 사기를 치기 위해서 역사적 사명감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그런 사람 같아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신용사회가 점점 늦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신용사회로 만들어가야 됩니다. 이 신용사회는 정직한 자들이 만드는 세상이에요. 정직한 자가 누굽니까? 성경을 근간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자. 이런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안 보면서도 내가 정직하다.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위에 세워져야 사람이 정직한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름다운 세상, 복된 세상, 이 신용사회는 성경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경 위에 세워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을 보니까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악인이 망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강포를 행하기 때문이죠. 이 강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슈드라는 말, 슈드라는 동사에서 유래한 그런 명사인데, 아, 폭, 파괴적인 행위, 이, 이 파괴적인 행위와 그 결과 발생하게 되는 황폐화된 상태, 이런 것들을 함축한 말이 바로 강포라는 말입니다. 폭력을 행사한다는 말이죠. 폭력이라는 것은 또 다른 폭력을 낳게 됩니다. 그 결과는 멸망이죠. 폭력을 행하고 또 다른 폭력이 일어나고 이러다가는 결국은 사람이 망하는 것 아니겠어요? 아, 히틀러라든지 소련의 스탈린, 또 옛날에 일본의 군국주의, 결국은 다 망했습니다. 자기들은 영원한 줄 알았지만은 그게 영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망해야 되고 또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정의를 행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곳은 세상의 작은 한 부분이죠. 비록 작은 한 부분이지만 매우 소중한 곳입니다. 아니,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사는 내 삶의 현장이, 이보다 더 소중한 곳이 없어요. 이곳은 이곳을 정의의 현장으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너무 큰 것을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이곳에 살면서 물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은 그거를 먼저 보기 전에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 주변이 어떠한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의 가장 최소한의 단위, 내 삶의 현장, 내 가정과 내 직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로 가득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내 주변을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로 채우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를 전해야 돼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면 그곳은 악의 현장입니다. 정의의 현장, 정직의 현장, 진실의 현장, 진리의 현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그곳이 바로 정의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그 어디에나 교회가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처사의 수를 우리가 번호로 주결에 매겨, 매겨본다면 그 일 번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소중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신용사회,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요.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구부러진다. 죄를 크게 범하게 되면 그 다음에 반드시 벌이 따르게 됩니다. 크게 죄를 지으면 벌이 크게 임하게 되는 거죠. 감옥에도 가야 되고요. 또 잘못하면 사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중국 사람들이 사형받는 것을 유튜브에 올려놓은 걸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아, 그 좀 섬찟합디다. 그 사형받는 사람이 사형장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서 총살을 당하고 또 교수형을 당하는 이런 것을 보니까 참 섬찟해요. 그런데 죄를 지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죄를 짓고 재판을 받고 또 형량을 받으면 감옥을 살 수도 있고 또 사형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쩔 수 없는 삶의 현장입니다. 죄를 크게 지으면 큰 벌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벌을 크게 받고 나면은 그 인생길이 완전히 구부러져 버립니다. 나는 이 길로 쭉 가고 싶었는데 죄를 짓고 감옥을 갔다 오고 또 무슨 벌을, 큰 벌을 받고 나면은 길이 어그러져서 딴 길로 가게 돼요. 길이 구부러져 버린다 이 말이에요. 감옥을 갔다 오면은 감옥을 예를 들어서 한 뭐 오 년이나 십 년이나 살다가 나오면은 나는 여기 그대로 서 있는데 세상은 저만치 가 있는 거예요. 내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는 것은 여기까지밖에 없는데 이미 세상은 저만치 가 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국에 가서 한번 보니까 미국의 그 한국 서점회를 찾아갔는데 한국 서점회를 가니까 이미 한 삼 년 내지 오 년 전에 아니면 한 십 년 전에 한국 서점에서 팔던 책을 그때 미국 엘에이에서 그걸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미국이라는 사회는 세상 어느 나라보다도 저 앞장서 가지만은 고 한인사회, 코리아타운 중심으로 한 고 한인사회는 미국 사회는 물론 따라가지만은 한국의 어떤 그 지식을 섭취하는 데는 그만큼 수도업이 된 거죠. 아니면은 시간이 많이 늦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세상 사는 게 그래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세상은 저만치 가버리는 겁니다. 큰 죄를 짓고 나면은 큰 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세상은 나보다도 훨씬 앞장서 가버리기 때문에 내 인생의 길은 구부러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환경이나 분위기가 원하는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길이, 길이 구부러진 그런 삶이 되는 거죠. 하지만 깨끗한 자의 길은 곧습니다. 깨끗한 자는 곧은 길을 가게 됩니다. 죄 없이 가야 할 길을 가도 인생은 물론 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나를 나름대로 꿈꾸고 원하는 또 계획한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 인생은 깨끗해야 돼요. 세상은 깨끗한 것을 원합니다. 우리가 장관을 세울 때도 청문회를 하잖아요. 그 첫 번째 목적이 뭐예요? 깨끗한가? 이번에 과연 깨끗한가? 이것부터 따집니다. 만약에 깨끗하지 않다. 그러면은 바로 탈락하게 되죠. 탈락이 안 되더라도 청문회에서 채택을 해주질 않습니다. 세상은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내가 깨끗하게 살면 내 인생은 곧은 길로 가게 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덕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깨끗하게 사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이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아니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누구도 깨끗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적인 깨끗함은 깨끗함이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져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깨끗한 길을 은혜로 걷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의를 행하고 깨끗하게 살 때 신용사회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신용사회는 하나님이 만드는 세상이에요. 우리 사는 삶의 현장, 그곳이 아무리 보잘것없더라도 깨끗하고 정의를 행하며 또 정직하게 살아서 내 사는 삶의 현장을 신용사회로 만들어서 이 세상을 신용사회로 만들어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것으로 수요예배 설교를 마칩니다. 아, 이번 또 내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어, 까지는 일단 교회에서 모이는 우리 제자훈련까지 모임은 없습니다. 근데 아마 토요일 날 청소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청소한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토요일 오전에는 교회 나와서 같이 청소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